안녕하세요, 진엽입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임영웅 씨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단독쇼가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정말 정말 기다리고 궁금해하셨던 팬분들은 이번 예고편을 통해서요, 단독 콘서트를 조금이나마 미리 엿볼 수 있게 됐습니다. 어제 12월에 방송되는 송년특집 We Are Hero 임영웅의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의 임영웅 씨는요, 버건디 컬러의 수트를 쫙 입고 등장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버건디색이 뭐냐면요, 포도주, 와인 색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건디 색깔은 빨간색하고 좀 다르죠. 약간 이제 와인 색깔. 저도 버건디색을 참 좋아하는데요. 약간 묵직하면서도 남성적인 매력이 있으면서도 또 멋스럽게 멋을 부릴 수 있는 약간 그런 색깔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버건디 색깔을 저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 차량 색상도요, 약간 버건디 색깔이 있는 레드 색상입니다. 사실 저는 송년 특집이니까 연말 시상식처럼 검은색 턱시도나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그 색깔 있잖아요. 붉은색이라든지 녹색, 그런 색상들을 함께 믹스해서 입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버건디, 와, 이거는 또 예상하지 못한 색상이었습니다. 반전이었던 것 같고 너무나 세련되고 잘 어울리시는 것 같네요. 아무튼 중간에 등장한 문구가 있어요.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영웅, 12월 KBS에서 만나요. 이런 메시지를 담았는데 문구만 봐도 KBS 측에서 어마어마하게 기대를 하고 있다 라는 것들이 좀 엿보이시죠? 아마 나훈아 씨, 심수봉 씨에 이어서 세 번째 단독쇼의 주인공으로 이제 막 30이 된 임영웅 씨를 선택한 것만 봐도 KBS가 아주 파격적인 선택을 한 것이다 라는 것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임영웅 파워를 믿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KBS가 히어로가 함께한다는 자막을 재차 강조한 것만 봐도요. 보세요 여러분, 저희 KBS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것을 좀 어필하고 싶어한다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약간 생색을 내고 싶어한다라는 느낌도 들었는데요. 그럼요. 이 정도면 여기저기 방방곡곡에 자랑을 해야겠죠. 물론 나쁜 생색이 아니라 모두를 기분 좋게 만드는 기분 좋은 생색이고 많이 홍보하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대 준비는 임영웅 씨가 그동안 팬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히트곡을 포함해서요, 여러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또 기분 좋은 예상을 해보자면요. 9월 달에 여러분 임영웅 씨가 웅이 빛나는 밤에 생방송 라디오를 진행했던 것 기억나시죠? 그때 라디오임에도 불구하고 6만 명 이상의 애청자가 몰리면서 전 세계 50위권 유튜브 차트에 이름을 올렸던 소식도 전해드렸었는데, 이게 유튜브 라이브라서 그렇지 그냥 라이브였으면 더 난리 났겠죠. 네, 그때 임영웅 씨가 이런 노래도 이렇게 잘 부르고 좋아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몇 곡들이 있었습니다. 저스틴 비버의 노래도 그렇고요.
단독쇼인 만큼 아마 그런 예상 밖의 깜짝 노래 선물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과 생각을 기분 좋게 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겠죠. 깜짝 선물들이 당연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연습을 열심히 매진하면서 고군분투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팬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자 친절하게 근황도 전했습니다. 이런저런 고민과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으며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저 역시 너무 기대가 되는 무대라 더 집중해서 준비하고 있다. 여러분들께 선보일 시간이 왔으면 한다며 소식을 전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쌀쌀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더 추워져도 기분이 좋죠? 네, 빨리빨리 더 추워져서 12월 달 이 연말 송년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위아 히어로의 단독 공연을 보면서 연말을 맞이하는 것, 그 날만 우리가 손꼽아 기다리고 있죠. 네, 이때 또 중요한 건 건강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여러분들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면역력이 약해질 그런 시점이 왔잖아요. 비타민이라든지 따뜻한 차를 잘 섭취하시면서 귤이라든지 여러 가지 과일도 잘 섭취하시면서 건강관리에 또 유념하시면서 연말을 송년을 기분 좋게 위아 히어로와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영웅 씨도요, 콘서트 준비하면서 좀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지시거나 여러 가지 목 컨디션 관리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갑자기 여행을 가거나 갑자기 어디를 떠날 때 갑자기 몸이 좀 막 컨디션이 약간 그렇게 된 경우 있으시죠? 저도 공연을 안 하다가 갑자기 하게 되는 경우에는 목이 당연히 그래야지 하는 그런 컨디션이 안 돌아올 때도 있더라고요. 임영웅 씨도 또 여러 가지 바쁜 스케줄을 통해서 난생 처음 해보는 쇼이기 때문에 아마 컨디션 관리가 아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즐겁게 임하면 더 에너지가, 엔돌핀이 더 솟고 더 에너지가 넘치겠죠. 더욱더 기운찬 모습으로 아주 기분 좋은 무대를 꾸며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할 그날을 손꼽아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도 어떠셨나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셨죠? 네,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